꼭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.
싸가지 없는 놈! 싸가지 없는 <laughs> 어디 아가리 똥내를 새끼가 우리 오빵이들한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상태가 좀 구린데, 어? 이 새끼들은 뭐 여기 어느 안 좋은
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.
개 때려 이 새끼. 진짜 나 네? 괜찮아 이제. 나가 나가. 근데 또 잔나랑은 또 다르게 어? 요놈만 해서 또 이점이 있긴 해요. 힐이 있어가지고
발음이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.
유지력 나쁘지 않다. 이 형님 견제 개빡세게 하네.
정신.
아까 내가 엄마 살벌한 거 미쳤다. 한방 설마? 와!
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.
야, 이 정도면은 <laughs> 이 정도면 좋아요. 라인전 괜찮은데? 맛있다. 야. 어?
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.
아따 오징어 존나 맛있네.
꼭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.
왜? 알았어.
바다로 돌려보내드리죠. 차!
다이브 야 될 것 같은데?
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.
잠깐만. 근데 이제 여기 와서 좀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. 가만히 있어. <laughs> 어디 가더라. 그렇지. 다이브를 알아도 그냥 물싸대기 존나 때려가지고 정신없게끔.
변치 않는 물결처럼.
아씨. <laughs>
왜 공기 속에서 살죠?
그래, 나 나름 리스펙 해주죠. 리스펙 해줘요. 야 잠깐만, 이거 궁 키고 비볐으면 잡았잖아. <laughs>
물벼락!
CS 다 먹었으면 됐다. 안녕하세요. 어디 왼쪽?
정신없어.
이야. <laughs> 싸베 빨기.
집으로 돌아갈 거예요.
나미도 나미만의 그 맛이가 있네. 이번에 궁이랑 연계한다? 씨. <laughs> 뭘 할 수 있는데 또 버깅? 어? 싸베 빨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정해, 꼬마.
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 염룡이는 먹어야 되는데? 나 미드 갈게. <laughs> 자, 이게 이거 같거든? 가갖고 두드로 패 둘이서 그 사람. <laughs>
군주도 날 필요로 해.
마! 내 루덴남이다. 마! 돌았나? <laughs> 와. 새끼 그냥 바로 냅다 들어와 버리네. 어? 어디 아웃솔 따위 싸발 나미한테 까불어. <clears throat> 오, 오.
참 이상하게 생겼네요.
제압되었습니다.
또
꼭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. 바다여 덮쳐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빵!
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미! 발레 발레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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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물 튀겨줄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사거리 좀 기네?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왜? 그래? 더 알았지? 왜 그래? 왜 그래? 어?
의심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너 풀 있으면 나도 있는 거야.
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. 예!
<laughs> 우리 형님들 백업 좀 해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우 깜짝이야. <laughs> 새끼 성깔 있네.
변치 않는 물결처럼.
빠져 돼질래?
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.
어? <laughs> 아, 자존심 너무 강하네. 그냥 바로 데캡스.
어우, 고래 입냄새.
아니다. 이러면 매자에 빠지면 죽어버리잖아. 상대한테 쓰면 상대 맞고 나 맞고 상대 맞고 상대 맞고 아군 맞고 상대 맞고.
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.
그러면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존나 센 거잖아요. 그죠? 약간 조정돼가지고. 아니 도구 새끼 아까부터 진짜.
웅덩이
이런 싹 바가지 없는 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존나 세다.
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?
나 와드 있는 줄 알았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그럼 그불. 나 그불 갈래.
돌아갈 거예요.
그니까 왔다가 갔다가 갈 때 이제 치명타 터지면 이제 그 새끼 <laughs> 그 W 한 방에 <laughs> 뒤질 수도 있는 거잖아, 그죠? 50%, 아 60% 가겠는데? 어? 요거 3,000원.
아이 그씨.
원치 않은 물결.
존나 뿜네. 야, 입냄새 개뿜네. 입냄새 개뿜네. 아! 와, 여기다 풍 썼어라.
노력은 인정해주지.
괜찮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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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없애버려!
더블 킬.
바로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빵. 와, 잠깐만, 너무 아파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약해, 이 오빵, 씨.
피는 주제에
아, 근데 Q 은근 맞추기 힘들어요, 님들아. 아시잖아요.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이게 앞에 오빵이 있고 뒤에서 어? 얍! 이렇게 날리면 맞출 수 있거든? 그 차이야. 몇 개 나오니? 어?
바다를 돌려보내드리죠.
어? 딱 써버리지.
처치했습니다.
오빵. 오빵 나이스. 오빵이 잘한다. 오빵이 잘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빵이 잘한다.
날뛰고 있습니다.
뭘 싸대기야, 우리 대기.
더블 킬.
<laughs>
마무리.
싸가지 없는. 잠깐만, 대캠 나오나? 아, 안 나오네.
적을
파도를 타고
<laughs> 배가 잠깐만. 얌전히 우리 거 먹자. 나대지 말고.
다 쓸어버려요.
아이 씨 진짜. <laughs> 아, 족같네 밥 먹기. 가자. 70초 후에 싸우자 얘들아. 어차피 W가 세요. <laughs>
동족 꼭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.
싸가지 없는 놈! <laughs> 어디 아가리 똥내를 새끼가 우리 오빵이들한테.
숨어보시지.
맞아? 맞아? 미스포차 궁 쓸게.
아직도 바다의 노래가 들려요.
<laughs> 오, 쉣. <laughs> 무슨 일일까? 너는 뻑풍 스톰 한번 맞춰봐라.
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.
그러니까 왔다 갔다 왔다 하면은 이제, 아니 이제 갔다 왔다 가면은 폭세가 터진다는 거. 이 정도면 돼지겠지. 아, 진짜 센데 돼질까봐.
아, 빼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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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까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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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집으로 돌아갈 거예요.
바론까지 먹자고잉. 잠깐만. 영약까지? 에이, 쌌어. <laughs> 아, 쿨 존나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공기 속에서 보죠.
리치베인 팔아야겠는데 개처약한데요? 언니야 잘 봐줘. 나 사고 칠 거야. 나
도저히
<laughs> 어디 갔더라?
더블 킬.
<laughs> 헤일에 뒤지는 거 튕겨서 죽었나? 아, 한 번도 안 갔다.
바다의 노래가 들려.
반응 속도 빠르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누가 내 물사대기 마줄라이? 어? 누가 워터밤 안 갈라이?
정신없어.
<laughs> 와, 개사기다.
적의 억제기를
줄건 줘. 끝내자 얘들아, 끝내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하나만 해. 아, 안 갔어. <laughs> 싸워가지고. 쏴. 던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, 선생님이다. 근데 야, 우소리 나온다. 아. 언니야, 이거 깨야 돼. 언니야! 어, 됐다. <laughs> 안 죽었디. 개사기네 이거. 존나 맛있네. 좋은 승부였다. 아, 일라오이 갔다가 자르반 타고 미스포츠한테 들어갔네. <laughs>